십삼 일차 십육 번 보겠습니다. 자, 우리 x 제한 범위가 영부터 십이까지이고 f 함수, g 함수는 미지수 없이 식이 노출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그런 f와 y는 k가 만나는 두 점의 x좌표가 알파 일, 알파 이, 그 두 근 차가 팔이에요. 차는, 수학에서 말하는 차는 큰 수 빼기 작은 수, 즉 항상 양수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알파 일과 알파 이 누가 더 큰지는 모르겠으나 절대값을 씌웠어요. 빼서 절대값 씌우면 항상 양수가 나오겠죠. 그러니 결론은 큰 수 빼기 작은 수인 차를 구해라. 내지는 알파 일과 알파 이의 거리가 팔이다 라고도 이 절대값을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지엑스하고 y는 k가 만나는 두 점의 x좌표를 베타 일, 베타 이라 할 때 역시 그 두 근의 차, 교점의 x좌표의 차, 큰 수 빼기 작은 수, 두 근 간 거리를 구하라는 게 문제예요. 우리 k가 뿔마 일 사이에 있다. 자, 먼저 k를 구해야겠죠. 근데 그 k는 에프엑스와 만남의 두 근 차를 줬으니까 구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K를 구하면 다시 g랑 연립해서 그때 근 두 개도 구할 수 있겠다. 자, 그러면 먼저 뭐부터 해요? 두 근이, 두 그래프가 만났으니까 그래프부터 그려야겠습니다. 자, 그래프 그리기 전에 먼저 에프엑스를 파악을 해볼까요? 우리의 에프엑스라는 그래프는 최대가 일이고요. 최소가 마이너스 일이고요. 주기는요? 주기는 원래 이 파이를 누구로 나눴어요? 네, x좌표 개수 육분의 파이로 나눴어요. 이렇게. 그러면 코사인 저 에프엑스 주기가 십이가 되겠습니다. 아, 지금 기본 최대 최소가 뿔마 일인데 주기만 십이야. 근데 마침 우리 제한 범위도 십이야. 그러니까 저 제한 범위 안에 한 주기 코사인이 들어간다는 것. 그러면 그래프를 빠르게 그려보죠. 자, X축, Y축. 그리고 최대 일 잡아주고 최소 일도 마이너스 일도 잡아주고, 그 다음에 우리 뭐 그래프 예쁘게 그리려면 간격 네 개 이렇게 항상 줬었죠. 이렇게. 자, 먼저 좀 더 빼주고요. 이렇게. 자, 그럼 우리 코사인 함수가 요렇게 그려지는 거. 요렇게 한 주기 여기가 십이야. 영부터니까 양 사이드 이퀄 들어갔네요. 요렇게. 그래프 에프엑스 함수를 빠르게 완성했습니다. 자, 에프엑스와 y는 k가 만나야 돼. 그런데 그때 교점의 거리, 간격 차가 팔이어야 돼. 자, 그러면 y, k가, y는 k가 뿔마 일 사이에 어디에 치고 들어가야 그때 교점 간 거리가 팔이 되겠어요? 당연히 어디겠어요?
보세요. 자, 주기가 십이면 한 가운데가 얼마? 육이겠죠. 그리고 그놈 절반, 여기 약간 안 이뻐졌네. 자, 정확하게 이렇게. 그러면 그놈 절반 삼. 그 다음에 여기가 구겠어. 보세요. 지금 x절편 두 개 보여요? 그 거리가 얼마예요? 육이죠. 그런데 y는 k가 치고 들어갔을 때 그때 교점 간 거리가 팔이어야 돼. 자, 선생님이 x축 아래쪽에 y는 k를 치면 어떻게 돼요? 거리가 다 육보다도 작잖아. 이 간격보다도 작잖아요. 그러니 당연히 y는 k가 어디 있어야 돼? 양수 쪽에 있어야지. 그래야 이 간격 거리 육보다도 더 큰 간격 팔이 나오겠죠. 이해되죠? 자, 그럼 그때의 교점의 x좌표를 알파 원, 알파 투라고 했을 때 그 차가 거리가 팔이다. 맞죠? 이 간격에 팔이라면 그때 교점 간 거리도 팔. 똑같은 얘기. 자, 그럼 여기로부터 우리는 k를 구해야 되는데요. K를 구하려면 이 교점의 알파 원이나 알파 투를 구해서 대입을 해야 K, Y값 K가 나오겠어. 그러니까 알파 원, 알파 투를 구할 수, 구할 수 있고 구해야 해. 그럼 어떻게 구할 수 있냐? 일단 뭐예요? 두 근 차가 팔이라고 했으니까 알파 원과 알파 투 중에 선생님은 알파 투를 지금 크다고 위치했죠. 그러면 알파 투에서 알파 원을 뺀 그 차가 팔이라고 쓸 수 있지요. 그리고 또 하나, 늘 뭐예요? 삼각함수는 대칭성. 즉 y는 x는 육을 기준으로 대칭이 되니까 알파 원과 알파 투의 중점이 바로바로 얼마? 육이다를 쓸 수 있어요. 두 수의 중점은 둘이 더해 반띵. 그게 육이다. 이렇게. 자, 그러면 이제 여기서 알파 원과 알파 투를 구할 수 있습니다. 자, 요거 알파, 여기서 알파 원 플러스 알파 투는 얼마? 십이고요. 자, 이놈을 위치를 마이너스 알파 원 플러스 알파 투라고 한번 다시 써볼게요. 이렇게. 그럼 변변을 뭐 하면? 더하면 이 알파 투가 얼마예요? 이십. 그럼 알파 투는 십. 알파 투가 십이면 알파 원은 얼마? 알파 원은 이. 그래서 알파 원과 알파 투를 알았어요. 그러니까 아무나 하나. 자, 선생님 알파 원 집어넣을게요. 알파 원이 얼마였다고요? 이였다고요. 그러면 이 점은 이 콤마 케이가 되겠죠. 이 k가 어디 위에 있어? 우리 에프엑스 위에 있으니까 대입하면 되겠죠. 자, 그래서 k가, y값 k가 코사인 육분의 x자리에 뭐 들어가요? 이 들어가요. 파이 곱하기 이 요렇게. 그러면 삼분의 파이, 코사인 삼분의 파이, 코사인 육십 도 얼마예요? k는 이분의 일이죠. 그래서 k를 알았어요. 그러면 우리의 지엑스가 y는 k와 만나는 교점도 구할 수 있지. 왜냐? 지엑스도 우리 식을 다 할 수 있잖아요. 그리고 k는 이분의 일과 만났으니까 연립하시면 되지. 그래프를 굳이 그리지 않아도 되겠다는 얘기예요. 그래프가 그렇게 어려운 것도 아니고, 근데 그릴 필요가 없다는 것. 자, 지엑스가 마이너스 코사인 육분의 파이 x 마이너스 일이고요. 그때 k가 이분의 일, 둘이 연립했을 때의 x값이 베타 일, 베타 이 되겠다. 자, x를 구해야 돼요. 그러면 일단은 뭐예요? 좌, 우에서 똑같이 마이너스 일이 플러스 일로 가지요. 그러면 마이너스 삼 코사인 육분의 파이 x가 이분의 삼이에요. 자, 그러면 마이너스 삼으로 양변을 까겠죠. 그러면 코사인 육분의 파이 x가 얼마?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서 이제 자주 잘 연습을 많이 한 친구들은 바로 x가 보이겠지만 그렇지 않은 친구들을 위하여 잠시 x를 구하기 위해서 이렇게 생겨먹은 육분의 파이 x를 t로 치환할게요. 코사인 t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치환했어요. 반드시 뭘 남겨? 범위를 남겨. 자, x를 구하고 싶지만 바로 못하겠어. 그러면 어째요? 그 복잡한 각들은 다 치환한다. 그런데 우리에게 누구 범위가 주어졌다? x 범위가 주어졌다. x가 영부터 십이까지야. 그런데 우리 t는 x 육분의 파이를 곱한 것이니까 좌, 중, 우에 똑같이 육분의 파이를 곱해준다. 자, 육분의 파이 곱하면 영한테 곱했으니까 그대로 영이 되겠고, x한테 육분의 파이 곱한 게 바로 t였고, 그 다음 십이한테 육분의 파이 곱한 게 이 파이겠고, 되죠? 아, 그러면 마침 우리 코사인이 한 주기가 이 파이인데 그 한 주기가 범위가 되겠구나. 자, 그러니 결론은 뭐야? 우리가 t를 구해서 거기서 다시 x를 구하는 게 근이었잖아. 근데 그 t는 어떻게 구하냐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과의 교점의 t좌표잖아요. 그래서 먼저는 코사인 t를 그립니다. t축, 그 다음에 y축. 자, 기본 놈이죠. 그래서 그냥 간격 대략 줄게요. 이렇게. 그럼 여기가 이 파이가 되겠죠. 그리고 여기가 파이가 되겠고, 여기가 이분의 파이 늘 하던 거니까.
최대 일, 최소 마이너스 일. 이게 지금 우리 코사인 t 기본놈이에요. 그리고 우리 코사인, 그러니까 주기가 또 뭐야? 마침 주기가 이 파이인데 제한 범위도 이 파이까지 딱 맞죠? 양 사이드 이렇게 들어가게. 그런데 우리 코사인 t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만나야 돼. 마이너스 이분의 일은 여기에. 자, 마이너스 이분의 일과 만나는 이 교점에 이 t 좌표 두 개가 하나가 티원, 하나가 티투 있지요? 자, 티원이 얼마냐 그러면 이거 어떻게 구해요? 자, 잘 하는 친구들은 바로 알아요. 뭘 아느냐면 선생님은 이거 하나는 외우고 살라 그랬어. 코사인 몇 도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야? 백이십 도. 자주 나오니까 외우시라고요. 백이십 도는 코사인 백이십 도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야. 백이십 도는 육십 도가 두 개, 육십 도는 삼분의 파이. 그러면 삼분의 파이가 두 개니까 이 자리가 삼분의 이 파이. 그런데 여기가 파이. 근데 여기가 삼분의 이 파이. 그럼 이 간격이 삼분의 파이. 그러면 티투는 파이에서 다시 삼분의 파이만큼 오른쪽으로 갔으니까 파이 플러스 삼분의 파이. 즉 티투는 삼분의 사 파이. 자, 그래서 티원과 티투는 각각이 삼분의 이 파이와 삼분의 사 파이인 걸 알았다. 그럼 여기서부터 우리는 x를 구할 수 있다. 자, 이건 이제 외우지 못한 친구들은 여기 이분의 일 쳐가지고 다시 대칭성 이용해서 구하는 거, 그거는 이제 할 수 있으리라 믿어요. 자, 티원이 누구였어요? 티원은 육분의 파이 엑스원이었어요. 그것이 삼분의 이 파이니까 우리 엑스원은 얼마야? 양변 육 곱하니까요. 사가 되겠죠. 왜냐면 파이 파이는 없어졌으니까. 다시 티투가 육분의 파이 엑스투겠지요. 그게 삼분의 사 파이였고요. 파이 파이는 없어지고 엑스투는 양변 육 곱하니까 팔이 됩니다. 즉 우리의 엑스원과 엑스투가 바로바로 베타원과 베타투가 되겠다 이 말이야. 자, 베타원과 베타투가 누가 크든 상관없어요. 빼서 절대값을 씌우겠다는 것은 결국은 큰 수 빼기 작은 수를 하라는 얘기니까, 자, 누가 커요? 팔과 사가 크죠? 그러니까 팔 마이너스 사가 우리의 답이 되겠죠. 최종 사가 되겠습니다. 자, 팔에서 사를 빼나 사에서 팔을 빼나 절대값 치면 결과는 똑같다는 얘기예요. 자, 여기까지.